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 우선 문제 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저와 함께 문제 풀어볼 텐데요. 자, 여기 있는 백을 잡기 위해서 첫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수, 바로 이곳을 젖히는 거겠죠? 자, 하지만 이곳 같은 경우는요, 백이 따내기만 하더라도 이거 어떻게 됐나요? A와 B로 네, 백이 살게 됩니다. 이쪽을 잡자니 이젠 이쪽으로 오면서 역시나 깔끔하게 백이 살아버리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쪽으로 젖혀오는 걸로는 백을 잡을 수 없어서 실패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수로 이곳으로 백 한 점을 직접 잡아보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곳 같은 경우는요, 백이 그냥 따내기만 하더라도 이것도 역시 A와 B가 맞보기예요. 그쵸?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오고 흑이 못 들어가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렇게 되면서 깔끔하게 백이 살아버리게 됩니다. 네, 실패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쪽으로 단수를 쳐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단수 쳤을 때 백도 따냅니다. 자, 이렇게 따내고 보니까 역시나 A와 B가 맞보기가 되네요. 흑이 여전히 이쪽을 못 들어갑니다. 그쵸? 이쪽 두 잔이 이쪽으로 오면서 못 들어간다는 거죠. 그럼 이거 오면 이쪽 연결하는 순간 이거 역시 백이 살아버립니다. 자, 그래서 이 형태도 실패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 네, 이 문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하나 더 키워서 버리는 건데요. 자, 이쪽으로 왔을 때 백 입장에서 따내보겠습니다. 자, 따내면은요, 흑이 이쪽을 치중 가는 게 좋아요. 얼핏 보기에는 이렇게 되는 게 뭔 소용이지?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왜냐면 이거 잡으면 여기 한 집, 두 집이 생기지 않느냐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자, 보겠습니다. 백이 이쪽으로 받았다 볼게요. 그러면 흑이 이쪽 단수를 치고요. 백이 그냥 따내는 건 말이 안 되죠. 여기가 옥집이 되니까. 백도 이곳을 연결해줘야 되는데 이 장면에서 중요합니다. 이 장면에서 이곳 단수 치는 건 안 됩니다. 이거는 아무 수도 안 나요. 그쵸? 그런데 이 장면에서요, 흑이 이렇게 끊어오는 수가 재밌어요. 이렇게 끊으니까 양자충이 됐단 말이죠. 그쵸? 그럼 백이 다 잡혔습니다. 그쵸? 자, 여기에서 그러면 백이 이렇게 오면 어떻게 두죠? 이렇게 오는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단수 치고 연결할 때 이곳을 끊으면 역시나 지금 똑같이 양자충에 걸리기 때문에 백이 다 잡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백이 따내지 않고 뭔가 이쪽으로 한번 더 볼까요? 자, 이쪽으로 왔을 때는요, 흑이 이곳을 찝으면서 단수를 칩니다. 백이 그냥 한 점을, 흑 한 점을 따내는 건 쉽죠? 단수 치고 따낼 때 치중 가면 네, 쉽게 잡을 수 있는 거고, 이 장면에서 백이 이쪽으로 와도 당황하지 말고 여기서 이거 따내면 안 돼요.
이건 백이 살아버립니다. 당황하지 말고 치중 가는 거죠. 백이 이곳 따내는 건 찝어가지고 옥집이 되는 거고, 백이 이쪽으로 오는 거는 이전 형태랑 똑같이 이곳을 두면서 양자충을 노려서 여기 있는 백 전체를 잡는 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